기자수첩 안진영입니다. 자, 오늘은 미스터트롯2 관련된 얘기 하나 준비했는데요. 다름 아닌 이런 제목입니다. 이거 반칙 아니야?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경연이죠. 오디션 프로그램. 그런데 미스터트롯 2에는 유독 트로트 오디션 출신 우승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미 우승을 경험한 이들이 왜 또 지원을 한 것인지 오늘 이 시간에 속속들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미스터트롯은 오는 12월 22일 첫 방송됩니다. 그런데 출연자의 면면을 보면 그야말로 우승자 천국이에요. 미스터트롯2의 새 티저 영상을 공개했는데 여기를 보면은 기존 트로트 오디션에서 우승 또는 준우승을 차지했던 이들의 얼굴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바로 진해성입니다. 자, 진해성 데뷔는 2012년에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주목받기 시작한 시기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시작한 2018년부터거든요. 원래는 큰 키와 덩치에서 알 수 있듯 유도 선수 출신입니다. 그러다가 KBS 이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죠. 저는 진해성 씨를 이 프로그램 전에 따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듀오였습니다. 더 나이가 많은 한 남자 트로트 가수와 함께 그 회사에서 2인조로 밀었는데 결과적으로 볼 땐 진해성 씨만 현재까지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죠. 트롯 전국체전에서 경상도 지역 출신입니다. 그만큼 걸쭉한 사투리가 특징이고요. 당시 프로그램을 보면 1대1 데스매치에서 김사나와 맞붙어서 패배를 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합격이 됐고요. 이후 듀엣 미션은 특개비, 진해성, 신승태와 함께해서 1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준결승 1차에서는 6위였는데 2차까지 더한 점수에서는 최종 8,575점으로 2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결승 1차에서 2115점, 2차에서 2128점, 총점 8643점으로 1위를 차지하면서 우승을 했습니다. 187cm라는 큰 키에서 뿜어져 나오는 우렁찬 가창력이 일품인데 또 꺾기 실력도 대단합니다. 자, 진해성 이미 기존 트로트 무대에 적응을 잘하고 있었고 자기만의 창법을 갖고 있고 심지어 제2의 나훈아라 불릴 정도로 이 경상도 출신 트로트 가수의 명맥을 잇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꺾기에 특화되어 있어서 정통 트로트에 가깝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박세욱과 안성준입니다. 박세욱은 뮤지컬 배우 겸 가수입니다. MBN 보이스트롯 2020년에 방송된 보이스트롯 우승자 출신입니다. 당시 준우승이 누구였죠?
여러분 다 아시는 김다현 양입니다. 김다현 양은 그 후 준우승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미스트롯 2에 지원해서 결국 3위에 올랐죠. 이 보이스트롯 시청률이 무려 18.1%까지 치솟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켜봤고 또 박세욱 씨를 응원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 나오게 됐다는 거죠. 자, 당시 보이스트롯은요, 탑3에 박세욱, 김다현, 조문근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3차 미션 주제 나의 가족에 대한 노래로 결국은 최종 우승을 다퉜는데, 박세욱은 김용임의 오래오래 사세요, 김다현은 금잔디의 엄마의 노래, 조문근은 나훈아의 홍시를 불러 각각 1위, 2위, 3위를 차지했습니다. 당시 최종 우승자로 호명된 박세욱 씨는 눈물을 보였고요. 부모님이 정말 행복하실 것 같다, 감격스럽다고 우승 소감을 <laughs> 전했는데 이제 다시 출발선에 선 겁니다. 이렇게 감격의 눈물을 흘렸던 우승자가 신발끈을 다시 고쳐매고 있는 거죠. 아마 누구보다도 각오가 남다르지만 또 잘해야 본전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는 안성준 씨도 마찬가지예요. 안성준 씨는 MBC 트로트의 민족 우승자 출신입니다. 당시 강력한 우승후보였던 김소연 씨를 꺾었습니다. 그때 안성준 씨가 알고 보니 홍수 상태, 이 작곡가들이 준 노래 마스크라는 노래를 불러 결승 무대를 꾸몄는데, 이 마스크, 저 이 노래 되게 잘 알아요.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가 되어주세요. 제가 이 노래를 왜 잘하냐면요, 그 당시에는 8살이었죠. 지금은 9살이고 8살 된 딸이 옆에서 보고 그 노래를 몇 날 며칠 계속 따라 불렀어요. 그래서 아, 이 노래가 꽤 중독성이 있겠구나 했는데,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가 되어주세요.
그 당시 왜 제목이 마스크였냐? 코로나가 한창 창궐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안성준 씨가 이 노래가 국민들에게 백신 같은 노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불러봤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팁 하나. 알고 보니 혼수 상태. 이 두 사람 이번에 미스터트롯의 작곡가 마스터로 참여를 합니다. 그렇게 돼서 안성준 씨랑 재회를 한 거예요. 자신들이 만든 노래로 타 오디션 우승을 한 사람이 다시 예선부터 치른다는 겁니다. 과연 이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안성준 씨를 어떤 눈으로 바라볼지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이외에도 MBN 헬로트로트 우승자 오주주, SBS 트롯신이 떴다 2의 준 우승자 나상도 등이 출연하고요. 이들을 보면서 장윤정 씨는 예고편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준우승 아니면 우승이다. 포스부터 다르다라면서 감탄을 했는데, 이건 장민호 씨도 마찬가지였어요. 미스터 트롯에 처음 나왔을 때 저희 어머니가 장민호 씨의 팬이라고 제가 초창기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아, 장민호는 저기 나올 급이 아닌데 급이 훨씬 높다는 거죠. 과연 여기 나온 우승자나 준우승자들도 그 급을 넘어서 또 한번 도약을 할 수 있을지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리틀 송가인 박성온입니다. JTBC 히든싱어 7에 송가인 씨가 출연했죠. 송가인 씨 하면 국악 기반으로 해서 아주 탄탄한 보이스, 또 맛깔나는 보컬로 유명하기 때문에 감히 누가 이길까 했는데 심지어 송가인 씨를 꺾고 우승을 차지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박성온입니다. 이 박성온 군이 미스터트롯 2에 출연합니다. 이렇게 송가인의 음색을 가진 남자, 게다가 초등학생인 박성온이 미스터트롯 2를 통해서 어떤 인기를 얻을지, 또 어리잖아요. 누가 생각나세요? 정동원 군이죠. 미스터 트롯에 정동원이 있다면 미스터트롯 2에는 과연 박성온이 있다고 할 수 있을지, 이 역시 또 다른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 이번엔 인간이 아닙니다. 신입니다. 신. 신이 도전을 해요. 어떤 신이냐고요? 장구의 신입니다. 장구의 신이라 불리는 가수 박서진 씨 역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박서진 씨의 이력을 소개해드리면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를 했고요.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를 펼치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가창력을 선보여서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2020년 방송된 MBC 에브리언 경연 프로그램이죠. 나는 트로트 가수야에 출연해 쟁쟁한 선배들을 제치고 1위에 오르는 파란의 주인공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전 기억에 남는 게 김신영 씨의 전국 노래자랑 1회 하남시편 제가 현장에 갔었는데 박서진 씨의 팬들이 미리 와서 플래카드 들고 막 흔들고 어마어마한 인기를 자랑했거든요. 사실 마스터 자리에 앉아도 무방한 분이 심사를 받는 출연자가 됐다는 거죠. 과연 여전히 신의 위치를 유지할지 아니면 신에서 인간계로 넘어올지, 이 역시 너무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그럼 대중은 생각합니다. 아니, 뭐가 아쉬워서 또 나왔어? 우승까지 했으면서. 우승은 고사하고 미리 떨어지면 손해 아니야? 망신 아니야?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만큼 미스터트롯 2의 화제성이 높았다는 겁니다. 반드시 우승을 차지 않아도 그들의 이름이 다시 한번 회자될 기회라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박세옥, 안성준 이분들 우승 차지했지만 최근에 이분들 자주 볼 수 있습니까? 보기 힘들죠. 이름이 자주 언급되지도 않죠. 하지만 이번에 미스터트롯 2에 나온다고 하니까 저희 올댓스타도 나서서 그분들의 이력을 훑으면서 과연 어떤 성적을 낼지 궁금해하고 있죠. 바로 이 지점이라는 겁니다.
미스터 트롯이 트롯 오디션의 정점을 찍었고 그 중에서도 탑7이 모든 인기를 다 가져왔습니다. 그 후속편 미스터트롯 2를 통해서 이들이 탑7만한 인기를 누리고 싶어하는 건 결코 욕심이 아니라는 거죠. 게다가 우승 상금이 얼마? 5억 원입니다. 5억 원. 누구나 한 번쯤 탐내볼 만한 어마어마한 금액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들이 과연 또 우승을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처음에는 유리할 겁니다. 왜냐? 이미 그들은 화제성 면에서 앞서 있습니다. 저희 올댓스타의 이런 언급뿐만 아니라 관련 기사도 이미 몇 개 나와 있고요. 또한 그들은 이미 팬덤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앞서 만든 영상에도요, 뭐 진해성 파이팅, 박서진 잘해라 <laughs> 이미 올라오고 있어요. 그분들의 팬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내가 좋아하는 스타들이 초심으로 돌아가 바닥부터 다시 올라가는 걸 처음부터 응원을 할 거고 문자 투표에 참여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팬덤이 구축이 되어 있다는 거, 초반은 그들이 유리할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단점은 뭘까요? 팬들의 기대치도 높지만 그에 상응할 만큼 마스터들의 기대치도 높습니다. 커트라인이 높다는 얘기예요. 남들은 80 하면 붙여주는데 이들은 기성이기 때문에 85, 90을 해야지 붙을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그게 공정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Something new. 새로운 걸 보여줘야 돼요. 아니, 여기까지 나와서 기존에 부르던 창법대로 기존의 노래 그대로 부른다? 분명히 마스터들은 얘기합니다. 아니, 그럴 거면 굳이 왜 나오셨습니까? 본인의 무대가 충분히 주어지시는 분들이니까 본인의 무대를 하시면 되죠라는 얘기가 바로 나올 거라는 거죠. 결국 이런 말이 나오지 않도록 그들 스스로 새로운 무대를 꾸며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중은 항상 그렇지만 새 얼굴, new face를 원합니다. 이들은 굉장히 화제성은 있지만 new face는 아니에요. 대중들이 볼 때 신선한 느낌은 없다는 거죠. 이런 신선한 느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스스로 창법을 바꾸던 새로운 노래를 부르던 뭔가 새로운 것을 보여줘야 된다는 이 중압감이 만만치 않을 거라는 거죠. 자, 과연 이런 우승자, 준우승자들이 다시 출발선에 서서 달리기를 시작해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저희 올댓스타 끝까지 한번 함께 뛰어가 보겠습니다.